뭐야? 야, 나 top이라고. 아니, 추천탭에 왜 주문도둑검이 있는데. 킹받네 이거. 아, 이거 모르는 사람 많네. 여기 이쪽 넘어오면은 와드 자동으로 구매해줘요. 이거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있구나. 탱커 상대로 연운 나쁘지 않아. 어차피 초반에 못 이기는데 이거 가면은 그래도 마나 관리는 좀 잘 되지 않을까. 라인을 밀어줍니다. 라인을 밀어주고 <clears throat> 이게 적응형으로 AD 들어가 있어서 CS 먹기가 좀 편해요. 그리고 연운에 물리피해 5 추가 피해 있거든요. 오, 쉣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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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, 공격적인데 이 친구?
목표를 포착했다.
수학 한번 잡고 싶은데. 어이, 세다잉. 박스 한 3개는 걸려야 잡을 것 같은데.
오, 심상치 않은데?
야, 씨, 야, 템이 저 정도 떴으면은 이젠 진짜 못 잡을 것 같은데. 근데 뭐 라인전이 다가 아니니까. 아, 왜 이렇게 아픈 걸까? 어이씨, 너무 끔찍한데? 오, 오우, 오우. 잠깐만, 죽잖아 이러면은! <laughs> 간다. 숟가락 왔어요, 뿌! 숟가락 왔어요! <laughs> 아, 너무 달고. 블루까지 있네, 심지어. 야, 3이라가 무슨 11kill이냐? 양심이 없는 거 아니냐, 저거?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못 막을 것 같긴 한데.
Hello, darkness, my old friend.
뭐하세요? <laughs> 아, 어딜 보시는 거죠? 그것은 제 잔상인데 어딜 보시는 거죠? 치감부터 가야겠다, 일단. 아, 원래 치감 잘 안 가는데 치감을 가야겠네요. 어쩔 수 없이. 얘네 둘 잡으려면은 치감이 있어야겠다. 망각구까지만 갈까? 3이라 딜 존나 세 보이는데? 감당 안 될 것 같은데?
데미지 안 들어가. 어이씨, 갈리는 거 실화냐? <laughs> 갈려버렸는데 그냥? 탑 치고는 지금 어수 되게 잘 쌓았어. top이 원래 어수 쌓기 힘든데 연우는 팔기가 뭔가 애매하네. 이거 마나 500짜리라 가지고 뭔가 팔기 애매하네요. 요네 한번 잡으러 갑시다. 군사 스택을 한번 쌓아야 되거든요. 못 잡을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너 때문에 들켰잖아. 나이스. 아, 뭔가 제때 안 터졌다. 아, 왜 날 때려. 방금 가고? 좀 기다렸다가 그분도 잡을 수 있거든요? 오케이, 잡았고. 양쪽으로 덮쳐. 양쪽으로 덮쳐. 아니! 야, 뭐해! 오, nice.
No! God, please, no! No!
<laughs> 아, 불쌍해. 그래. <laughs> 게임은 이렇게 해야지. 탑샤코는 라인에 묶여있으면 안 된다니까. 이런 식으로 이들고 가야 돼. 다음 템, 대천사 먼저 갑시다. <laughs> 이왕 이렇게 된 거. 대천사 가고 악마의 포옹 가자. 야, 마나통 봐. <laughs> 2400이야. 마나가 <laughs> 전혀 안 많을 것 같은데? 과도하지 않나 싶다. 이럴 거였으면은 리안드리 말고 다른 거 가도 되겠는데? 요즘 균열 생성기 뭐 말이 있던데, 균열을 가볼까? 차라리.
가자.
나도 간다. 좋아, 우리 팀 이기고 있어. 저 새끼 잡아. 저 새끼 잡아. 전멸을 써버리다니. 못 지나갔다 옆에서 나왔습니다. 못 지나간다 옆에서 나왔다고요. 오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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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지나간다 옆에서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딜 지나가시려고. 뭐 렌즈를 돌리면서 와. 아, 점화 걸어놓을걸. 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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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넌 못 지나간다.
오케이, 잡았고. 응, 공포로 새끼야, 공포 이 녀석아. 어?
이게 도대체 뭔가요?
선생님. <laughs> 야, 딜이 말이 안 돼. 왜 이렇게 센데? 진짜 데미지 너무 쌀발한데? 모렐로 올리겠습니다. 템창을 너무 차지하기 때문에 지금. 아, 진짜 세다. 근데. 아, 초반에는 진짜 더럽게 약한데 템만 나오면 세. 뽕맛 오진다 지금. 다 붙여놓고. 붙여놔. 그렇지. 네가 어디까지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맞아, 심지어 스펠링도 틀렸어. 스펠링도 틀렸어. 관심 좀. 관심 좀. 에헤, 그렇지. 응, 잘 가시고. 잘 가시고. 가시고. <laughs> 저걸 못 봤나 보다. 살짝 시야에 안 걸쳤나 본데? 가자, 가자, 가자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가자. 간다. 가자. <laughs> 죽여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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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지린다. 지렸다. 네, 아무튼 간만에 탑샤코였습니다. 오늘의 샤코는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포바.